미국조차 기술 이전을 거부하며 철저히 베일에 가려두었던 전자전의 핵심 기술을 우리 손으로 직접 구현해낸다는 것은 단순한 개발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Check the alignment readings on the starboard side. Showing a slight deviation near the main spar.
현대전에서 적의 눈과 귀를 마비시키는 전자전기는 보이지 않는 주먹이자 아군을 보호하는 거대한 방패와도 같습니다.
We are very proud of the localization rate of the KF-21. It certainly positions Korea as a major defense exporter.
과거 우리는 독자적인 특수 임무기를 보유하지 못해 주변국의 눈치를 보거나 비싼 값을 치르고도 핵심 기능이 빠진 장비를 들여와야만 했던 서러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한항공과 국내 연구진은 그 침묵의 시간을 깨고 대한민국 영공을 스스로 수호할 수 있는 보이지 않는 힘의 실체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ADEX 현장에서 확인된 전자전 안테나 설계 기술은 우리 방산이 더 이상 거인의 어깨를 빌리지 않고도 스스로의 날개로 비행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수만 개의 부품이 얽힌 복잡한 설계도 위에서 밤을 지새운 엔지니어들의 땀방울은 이제 KF-21의 양산 소식과 맞물려 거대한 자부심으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체를 만드는 것을 넘어 적의 전파망을 무력화하는 최고 난도의 기술까지 확보한 지금 대한민국 국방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만든 전자전 안테나가 어떻게 세계적인 수준의 정밀함을 갖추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기술이 우리 군의 미래 전장을 어떻게 뒤바꿔 놓을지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We need to re-inspect this access panel here. Copy that. Initiating review sequence now.
수십 개의 안테나가 서로를 간섭하지 않으면서도 적진을 향해 강력한 전파의 창을 날리는 과정은 정밀 설계의 정점이라 불립니다. 흔히 안테나 코사이트 분석이라 불리는 이 기술은 단순히 부품을 배치하는 수준을 넘어 항공기 전체의 전자기적 생태계를 조성하는 일입니다. 전자전기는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기 위해 초고출력 전파를 방사하는데 이때 뿜어져 나오는 전력은 일반적인 통신 장비의 수천 배에 달합니다. 만약 안테나들 사이의 간섭을 완벽하게 제어하지 못한다면 적의 레이더를 끄기도 전에 우리 기체의 정밀 센서가 타버리거나 통신이 마비되는 자충수에 빠질 수 있습니다.
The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running clean across the board. Copy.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대한항공과 LIG넥스원은 바로 이 불가능에 가까운 물리적 상충을 조화로 바꾸는 수치 해석 모델을 완성했습니다. 항공기 형상에 따라 전파가 굴절되고 반사되는 경로를 0, 1mm 단위로 시뮬레이션하여 최적의 위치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특히 LIG넥스원은 전체 인력의 절반 이상을 연구개발에 투입하고 있으며 그중 수백 명에 달하는 핵심 연구원들이 오직 전자전 장비 고도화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축적한 비행 안전 적합 인증 노하우와 감항 인증 경험은 외산 기체를 들여와 내부를 우리 기술로 채워 넣는 특수 임무기 개조 사업의 핵심 자산이 되었습니다. 과거 백두 정찰기 사업에서 얻은 성공과 실패의 교훈은 이번 전자전기 개발의 자양분이 되어 설계 변경을 최소화하고 개발 기간을 획득하는 전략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단순히 기체를 조립하는 수준을 넘어 무기 체계의 두뇌와 신경망을 직접 설계하고 통합하는 체계 통합 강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파의 전장에서 승리하기 위한 이 치열한 노력은 우리 군이 전자기 스펙트럼의 주도권을 장악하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입니다. 기술적 난제를 해결하며 완성도를 높여가는 전자전기의 심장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이 놀라운 기술이 탑재될 우리 하늘의 주인공 보라매의 현재 주소를 확인할 시간입니다. 이어지는 3부에서는 KF-21 양산 1호기가 출고되기까지의 긴박한 현장 소식과 시제기 1600회 무사고 비행이 갖는 진짜 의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항공우주의 자부심인 KF-21 보라매는 이제 단순한 시험 비행을 넘어 본격적인 양산 체제로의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천의 생산 라인에서는 기체 조립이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다가오는 11월부터는 항공기에 전원을 공급하고 각 계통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지상 시험 단계인 GT 과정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이는 항공기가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로서 첫 숨을 쉬는 것과 같은 아주 중요한 절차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시제기 6대 전원이 단 한 건의 사고 없이 1600회 이상의 무사고 비행을 달성했다는 사실입니다. 전 세계 항공기 개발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이 경이로운 기록은 우리 기술진의 정밀한 설계와 철저한 관리 능력을 입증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일각에서는 블록길 단계에서 공대지 무장이 제외된 것을 두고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하지만 이는 전력화 공백을 최소화하고 공중 우세를 먼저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미티어를 통합하여 강력한 타격 능력을 갖추었으며 2026년 6월 블록 1 개발이 종료됨과 동시에 공대지 능력을 강화하는 블록 2 계약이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국산 스텔스 도료 기술과 내열 소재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향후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갖춘 블록 3으로의 진화도 착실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기체 하단에 장착된 각종 국산 무기 체계들은 더 이상 외산에 의존하지 않는 자주 국방의 실체를 보여주며 지상시험의 마지막 단계인 엔진 연소 시험을 거쳐 내년 3월이면 역사적인 양산 1 호기의 최초 비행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수십 년간 축적된 우리 엔지니어들의 땀방울이 만들어낸 결실이며 보라매가 우리 하늘을 지키는 가장 날카로운 창과 튼튼한 방패가 될 것임을 확신하게 만듭니다. 우리 하늘의 주인공이 비상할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그 곁을 지키며 전장의 판도를 바꿀 또 다른 주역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Checking alignment readings on the starboard side again. Deviation near the main spiral.
이어지는 4부에서는 KF-21과 함께 팀을 이루어 적의 방공망을 무너뜨릴 무인 편대기 AAP와 로열 윙맨이 가져올 미래 전장의 혁명적인 변화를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We are very proud of the localization rate of the KF-21. It certainly positions Korea as a major defense exporter.
현대전의 공중전은 이제 단 한 대의 뛰어난 전투기가 지배하는 시대를 지나 유인기와 무인기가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는 유무인 복합 체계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ADEX 현장에서 제시한 차세대 공중전투체계 NEICS는 바로 이러한 패러다임의 변화를 가장 선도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 중심에는 다목적 무인기인 AAP와 우리에게 로열 윙맨으로 잘 알려진 무인 전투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AAP는 공중에서 발사되어 적의 가장 위험한 방공망 안으로 가장 먼저 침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적의 레이더를 유인하는 decoy 임무부터 직접 자폭하여 핵심 시설을 타격하는 임무까지 수행하는 이 무인기들은 조종사의 생존성을 극대적으로 높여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특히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 중인 무인 전투기는 그 크기가 FA-50에 육박할 만큼 대형화되어 있어 단순한 보조기체를 넘어 독자적인 전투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We need to re-inspect this access panel here. Copy that. Initiating review sequence now.
이 무인기들은 KF-21로부터 명령을 하달받아 인공지능 파일럿이 스스로 비행하며 적의 이동식 발사대를 식별하고 타격하는 수준까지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이미 가상 환경에서의 검증을 마치고 실전 환경에서의 통합을 준비하고 있는 이 기술은 인적 자원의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려는 우리 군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무인기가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고 방패막이가 되어주는 동안 유인기인 KF-21은 안전한 거리에서 전장을 지휘하며 결정적인 타격을 가하게 됩니다. 이는 인구 감소로 인한 병력 자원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주변 강대국들과의 군사력 균형을 맞추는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이 구현해낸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무인기 플랫폼은 이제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곁으로 다가온 현실입니다. 인간과 기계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우리 영공을 수호하는 이 혁명적인 체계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K방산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해낼 것입니다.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꿀 무인 편대기의 비전이 구체화되면서 이제 우리는 이 모든 성과가 갖는 국가적 의미를 되새겨보아야 할 시점에 왔습니다. 이어지는 5부에서는 독자적인 전자전 기술과 전투기 양산 능력이 가져올 거대한 경제적 파급력과 한반도 지형을 넘어서는 전략적 가치에 대해 심도 있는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전자전 기술과 전투기 양산 능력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새로운 무기를 가졌다는 차원을 넘어 국가의 전략적 위상이 근본적으로 변화했음을 의미합니다. 그간 우리는 첨단 기술의 국산화율이 낮아 핵심 부품 하나를 교체하려 해도 해외 원천 기술 보유국의 허락을 기다려야 했고, 이는 긴급한 안보 위기 상황에서 우리 군의 손발을 묶는 치명적인 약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KF-21의 양산과 대한항공의 전자전 안테나 기술력 확보를 통해 우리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우리 하늘을 스스로 설계하고 수호할 수 있는 진정한 자주국방의 열쇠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특히 전자전기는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도 기술 유출을 우려해 수출을 극도로 꺼리는 전략 자산이기에 우리의 독자 개발 성공은 세계 방산시장에서 대한민국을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의 위치로 격상시켰습니다. 이는 향후 수십 조 원에 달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물론이고 수만 명의 고용 창출로 이어져 국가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동북아시아의 복잡한 지형 속에서 우리가 보유한 첨단 공중 전투 체계는 주변 강대국들의 군사적 팽창을 억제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강력한 균형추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과거 원천 기술이 없어 서러움을 겪던 엔지니어들의 인내는 이제 세계 시장이 탐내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승화되었으며, 이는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가장 값진 유산이 될 것입니다. 자주국방의 심장은 결코 멈추지 않으며 우리가 흘린 땀방울은 이제 보라매의 날개에 실려 전 세계로 뻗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기술을 뒤쫓는 추격자에서 새로운 표준을 만드는 선도자로 당당히 나아가고 있으며, 그 위대한 여정의 끝에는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대한민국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뜨거운 열망과 정밀한 기술이 집약된 우리 방산의 성취는 단순한 수치를 넘어선 국민적 자부심의 결정체입니다. 이제 마지막 6부에서는 이 모든 도전이 우리에게 남긴 깊은 울림과 함께 우리가 함께 그려나갈 미래의 청사진을 정리하며 이번 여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한국형 스텔스의 심장과 KF-21의 비상은 단순한 기계적 승리를 넘어 우리 민족의 끈기와 잠재력이 어디까지 닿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서사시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남들이 만든 지도를 따라가기에 급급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직접 그린 설계도로 하늘의 길을 열고 있습니다. 거센 파도처럼 밀려오는 주변국의 군사적 위협과 기술, 패권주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만의 답을 찾아낸 연구원들의 뒷모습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위로와 확신을 줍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파의 창과 방패를 깎고 다듬으며 밤을 지새운 이름 없는 영웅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는 보라매의 웅장한 엔진음 속에서 평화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길 수 있습니다.
Check the alignment readings on the starboard side again. Still showing a slight deviation near the main spring. We are very proud of the localization rate of the KF-21. It certainly positions Korea as a major defense exporter.
자본과 기술이 부족하다는 비아냥을 이겨내고 시제기 6대가 전원 무사고로 하늘을 가르는 순간 우리 가슴 속에는 할 수 있다는 믿음 그 이상의 뜨거운 무엇인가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방산은 단순히 무기를 파는 상인을 넘어 전 세계에 안보와 신뢰를 공급하는 진정한 기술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날개는 단순히 국경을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의 하늘을 더욱 자유롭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비행기 한 대를 만드는 것은 수만 개의 부품을 조립하는 일이지만 그 비행기를 띄우는 것은 한 나라의 의지를 모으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이 위대한 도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펼쳐질 6세대 전투기와 인공지능 편대기의 시대에도 대한민국의 이름은 변함없이 가장 높은 곳에서 빛날 것입니다. 자주국방이라는 거대한 꿈을 향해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이 여정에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Need to re-inspect this access panel here.
우리가 멈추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하늘은 언제나 푸르고 평화로울 것이며 그 기적 같은 변화의 순간들을 앞으로도 가장 정밀하고 깊이 있는 시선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Copy that. Initiating review sequence now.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우리 방산의 심장을 뛰게 하는 가장 강력한 연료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자부심 한 조각으로 남기를 바라며 더 놀라운 기술과 감동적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써내려가는 비행의 역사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겼을 뿐입니다. 이 가슴 벅찬 여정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응원해주세요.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We're showing growth across the board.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기술의 한계를 또 한번 시험할 국산 항공기 엔진 개발의 숨겨진 이야기와 경제적 가치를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Copy that. Initiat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이 우리 군의 날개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